자, 전 실장입니다. 여러분, 아, 내가 정말 생활의 꿀팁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. 근데 사실 이게 제가 몇 년 전인가 올렸던 영상이에요. 근데 조회수가 안 나와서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. 근데 아, 이거 억울한 게 제가 그 영상을 세계 최초로 이런 것 때문에 모기가 들어옵니다 라고 올렸는데 우리는 조회수, 조회수는 안 나오고 그 몇 달 뒤에 다른 분께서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올렸어. 근데 그거는 조회수가 폭발을 하고 그랬어요. 아, 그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다시 찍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옛날처럼 그런 흑역사를 갖지 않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? 좋아요 겁내 누르고, 아, 두 번 이상 누르지 마. 좋아요 한 번만 누르고 댓글에 그냥 다 이미 알고 있어도 우리 모른 척해. 모른 척으로 아유 역시 전 실장, 와 대단해, 이렇게 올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본론입니다. 여러분들 집에 보면은 모기가 겁내게 들어와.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이 들어오는 거는 방충망. 여러분들이 문을 여는 방향이 잘못돼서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우리는 생활하기 편한 곳, 내 침대랑 가까운 위치에 샤시를 열은단 말이에요. 하지만 그게 아니고 모기가 안 들어오게 하려고 하면은 샤시 이렇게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앞으로 튀어나온 샤시, 그 샤시를 열으셔야 돼요. 두 번째 샤시와 방충망 사이에 모헤어로 막아주게 돼 있어요. 하지만 반대로 여러분들이 들어가 있는 샤시를 열고 그쪽에다가 방충망을 딱 설치를 했다. 방충망을 갖다 옮겼겠죠. 그리고 들어가 있는 샤시를 열었을 때 모헤어가 양쪽에 돼 있다 하더라도 구조적으로 이건 모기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모기가 들어오기 딱 좋은 조건을 이미 여러분들이 만들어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결론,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샤시를 열어라. 그러면은 여러분들 모기 구십 퍼센트는 줄일 수 있다. 될 것 같습니다. 내 것도 조회수 올려줘. 나 세계 최초로 진짜 연구해서 올린 거거든요. 이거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린 게 아니고 우리 집에서 애들이 모기 뭐 너무 많이 뜯기길래 왜 이렇게 어디서 모기가 들어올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연구하고 연구한 결과 만들어낸 영상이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 영상은 필요 없고 오늘 영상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달고 구독은 필요 없고 끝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.